버클리에서 나오는 트라우트 웜으로 이 스플릿 샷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양어장에서 가장 잘 잡히는 채비를 하나 골라라 그러면 어, 이, 이걸 이용한 스플릿 샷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 정도로 이 채비가 간단하면서 잘 잡혀요. 제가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비는 이 웜 한 봉지, 그 다음에 봉돌, 봉돌 하나 중간에 달고요. 어, 적당한 바늘을 달고요. 그 다음에 웜은 그냥 이렇게 쉽게 이런 식으로 봉돌 하나 달고 웜 달고, 이 채비는 초보라도 어, 특별한 액션 없이 이 송어 낚시의 생활 낚시대 그냥 액션을 들었다가 놔주고 들었다가 놔주고, 그러면 이제 송어가 물면은요 툭 이렇게 어떤 그 낚싯대 어떤 전달이 와요. 왔어요. 물면 이렇게 끌고 갑니다. 들었다가 놔주시기만 해도 이렇게 물고 가요. 오, 엄청 쓰네. 무지 큰 게 잡혔나 봐요. 어? 아우, 근데 빠졌네. 너무 힘쓰다. 아, 이런 식으로 들었다 놔주시면 이렇게 물고 가요. 왔어요. 이런 식으로. 우와, 힘 엄청 쓰네.
이렇게 누구라도 쉽게 송어를 잡을 수 있어요. 액션도 간단하고. 와, 왔어요. 이렇게 이 간단한 채비에 송어가 잘 잡혀요. 이렇게 이제 채비는 중간에 봉, 이 스플릿 샷 채비라고 하는데요. 중간에 봉돌 하나 달고 뭐 송어 바늘에 웜 하나, 이렇게 간단한 채비로 그 겨울철 송어 낚시를 즐겁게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셔서 겨울에 그 즐거운 송어 낚시를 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